우리는 성령으로 바른 분별력을 길러야 됩니다. 자신의 영은 자신 스스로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눈으로 영들을 보며 대처할 수가 있을까요? 이건 생명의 말씀을 삶의 중요한 체험함으로 열리게 됩니다. 성령이 열어주세요. 성령으로 봐야 귀신이 보입니다. 우리 육의 눈은 귀신 안 보여요. 성령으로 봐야 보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은 것은 말씀을 이론으로 하는데 관념을 하는데 그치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초자인제 5차원이에요. 성령의 임재 가운데 말씀을 보면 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성도를 성령의 임재 가운데 봐야 영이 보인다고 그랬어요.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건 잘못된 겁니다. 이건 지금 정신적으로 육적으로 잘못된 사람이에요. 성경에는 성령의 역사, 마귀 귀신의 역사와 사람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생명으로 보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성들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성령 임재 가운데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영들을 보는 눈이 열릴 것입니다. 이단들은 그들의 교리를 점검하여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설치고 있는 박옥수 집단의 경우 구원파와 같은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를 구원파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교리는 구원을 한 가지 현상으로만 보기 때문에 오류에 빠진 것입니다. 구원을 확증하는 방법은 개인에 따라서 다른 점을 모르고 자기에게 이런 현상만 고집하는 어리석음에 빠졌고 자기가 경험하기 위해 현상에 대해서는 전부 부정하는 중대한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무리들은 그들이 주장하는 것에 대해 신학적인 검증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지만은 귀신으로부터 인해서 실수를 거듭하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런 검증으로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천지 등등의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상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는 어떻게 알았냐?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의 영적인 상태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열어줘가지고. 그러면 사역을 지금 25년 또 개인 사역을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사당역에서 신천지에 속한 여성들이 와가지고 어깨띠라고 전자레인지 나눠줬는데 모두 하나같이 상처가 많았어요. 상처가 많으면 영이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영이 깨어나지 못하면 말씀에 뿌리를 내지 못하면 한마디로 내 영이 만족을 못하는 겁니다. 영의 만족이 없으니 육이 강하게 됩니다. 육이 강하니 심령이 갈급합니다. 사람 육적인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의 만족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다니는 겁니다. 사람을 통해 영의 만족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특색이 있고 신비스러운 사람의 말을 들으면 그냥 넘어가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참석하다 보면 거기에 역사하는 귀신에게 눌리게 되고 귀신의 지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거야. 한마디로 분별력을 잃어버려요. 귀신이 지배해버리니까 맞는 걸 다 다른 것도 맞는 걸로 받아들이는 거야. 분별력이 없으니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자기들만 최고라고 믿게 됩니다. 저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성령을 세례를 받고 체험하며 내면을 치유하여 영이 깨어나도록 강한 영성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우리 충만한 교회 지금 계속 계시는 분들 어디 가서 그 은혜 안 받아도 다 은혜가 만족하고 만족하니 어디 가려고 하겠어요? 안 가요. 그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영의 만족과 분별력을 기르도록 해야 됩니다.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아 교회에 심각하게 해를 끼치는 사람들에 대한 분별은 오로지 영적 분별력에서 가능한 겁니다. 성령으로 열어준 영적 분별력에 의해서. 제가 한창 능력전도를 다닐 때 안산의 어느 유명한 목사님이 안수를 받고 귀신이 드러나 축교하지 못하고 장기간 고생하며 가산을 창대한 여성들을 보았습니다. 또 어느 부흥사에게 안수받고 귀신이 드러나 한동안 고통을 당하는 사모도 보았습니다. 이분들 이유동사하는 말이 안수받을 때 자꾸 귀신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근데 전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숨어있던 귀신이 성령의 권능으로 드러났는데 처리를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귀신이 드러났을 때 전문적 사역자가 완전하게 축교를 받아야 되는데 한번 축교하려고 이 사역자 저 사역자에 다니면서 안수를 받아 더욱 심해지기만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기도를 해요. 집중적으로. 그래가지고 문제가 안 생기도록 다 없어지도록. 네. 우리는 바르게 알고 바르게 행해야 됩니다. 일육안으로 아무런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점에서 각별한 분별이 필요한 겁니다. 저는 특별한 성도님들이 영들을 분별할 능력을 길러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 전도를 핑계하여 여자들만이 집을 찾아가서 성폭행을 일삼던 목회자의 경우에 이런 이중적인 생활하는 것을 교인은 물론이고 같이 사는 부인도 알아채지 못한 겁니다. 언론에 나오는 목회자의 성폭행 피해자여 그들은 목사이기 때문에 그들이 요구하는 바를 거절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는 매우 어리석은 일인데 이것이 우리 교회의 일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권위를 절대적으로 것으로 만들고 있는 현실에서의 이러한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우리 이런 어리석은 일인데 이것이 교회 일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일면 다 그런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영적 분별력 키우지 못해 사람들이 이런 오류에 마귀의 올무에 언제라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목사라고 해도 분별력이 없으면 마귀의 귀에 빠지게 됩니다. 마귀의 올무에 한번 빠지게 되면 좀처럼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교회가 이런 올무에 빠지면 날마다 분쟁과 다툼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됩니다. 교회가 이런 시험에 빠져 목회자와 성도 사이의 분쟁을 일삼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은 모두 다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귀신이 침입을 허락한 결과 치르게 되는 불행한 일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기 때문에, 영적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육의 눈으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이 더 분별하지 못하면 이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서 분별력을 길러야 됩니다. 영적 분별은 배워서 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단에 대한 분별은 전문 지식을 갖춘 목회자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전문 교육을 받은 목회자마저 이단에 빠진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설치는 구원파 집단에 빠진 목회자가 수백 명이 된다고 그래요. JMS라는 사기 집단에 빠진 목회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리적 부분은 올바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이를 분별할 수 있지만 영적인 일에 있어서는 그 분별이 오로지 영적 능력으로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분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령 세례가 충만받아가지고. 영적 분별의 기초는 거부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 자녀들이 악한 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신호를 보내시는데 일반적인 것이 거부감입니다. 사람 거부감을 느끼면 본능적으로 수세적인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거부감을 들게 하면서 영적 각성을 하게 하며 주의를 기울여 살피기를 촉구하는 것이냐. 거부감 우리에게 경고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불쾌한 생각이 들어 접근을 꺼리게 만듭니다. 까다로운 상대방에 대해 불쾌한 생각이 든다면 역시 경계해야 됩니다. 유쾌하지 못한 기분, 껄끄러운 기분이 우리의 경계 의식을 일으키는 신호입니다. 귀신이 강한 경우 자신의 몸이 움츠러드는 기분을 느낍니다. 소름이 끼치고 머리가 어지러운 현기증을 느끼며 때로는 헛구역질을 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을 느끼면 이는 자신이 감당에 버거운 상태로 생각하고 될 수 있으면 그 자리를 피하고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상대와 눈을 마주보기가 무섭다거나 눈빛이 이상하게 싫어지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함부로 접촉하거나 대화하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원 같은데 이런데 뭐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자꾸 앉아가지고 자꾸 이 얘기하는 거 좋아하지 마세요. 마음이 열리기 때문에 나쁜 것이 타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기하고 성격이 맞는 귀신이. 귀신은 호흡을 통해서 우리에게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신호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르게 되면 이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왜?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성령이 충만해야 되지. 자기 없어서 성령이 충만해야지. 하나님이 광고 보호해 주지 않아요. 착각 속에 빠져있지 마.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귀신의 공격을 돌이킬 수 없는 문제 속에 빠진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릅니다. 목회자도 이해가 안 해요. 귀신의 침해로 인해 쑥대밭이 되어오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신호의 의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일에 대해서는 주님은 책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 성격으로 자기 실수로 한 일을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아요. 자꾸 쓸데없는 그런 그 과대망상에 빠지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다 보호해 주신다. 못 보호해 줘요. 예. 성도 목회자가 바른 분별을 신뢰하지 그래야 불편한 고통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물론 모든 거부감이 다 하나님의 신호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부감이라는 신호를 사용해가지고 경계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에 대해 소홀히 하지 마세요. 거부감이 들면 조용히 성경의 지배를 요청하고 기도를 하고 그 자리를 떠나세요. 일단 자리를 떠나면 그 거부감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때 들어간 것들 다 없어지도록. 두려운 생각, 소름 끼치는 현상, 어지럽고 구역질나는 현상 등은 일단 그 자리를 떠나면 사라지고 평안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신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해가지고 풀어내면 되는 거예요. 한 번 갔다고 잘못되는 건 아니에요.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은 이런 경우 성령님에게 여쭈세요. 지금 나타난 현상이 자신하고 있는 대로 악한 영에 대한 주님의 경고 신호인지 여쭈기를 바랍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딱 물어보세요. 그러면 감동이 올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이에 대한 감동 대답이 옵니다. 개인에 따라 다릅니다만 자신이 평소 성령부터 응답을 받는 형식에 통해서 알게 되지요. 저의 경우는 주로 감동과 몸의 느낌을 대고 그 악한 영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러면 내가 기도해가지고 다 정화시켜서 쫓아내죠. 그러고 나서 내 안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합니다. 그 작업이 굉장히 저 많이 해요. 저와 마주한 그 사람이 제가 영에 대한 감지를 하고 성령 임재를 요청하고 성령께 간구하는 그 순간 그 사람은 갑자기 불안해요. 횡설수설하며 저를 노려보던 눈길을 다른 데로 돌리며 저와 눈이 마주치지 않습니다. 말을 걸면 횡설수설합니다. 그러면 자신이 왜 갑자기 이러냐면서 자신이 오히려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귀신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황급히 피합니다. 귀신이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좀 잘못 조금만 있으면 또 자신이 피해를 당해가지고 쫓겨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사람이 지금 예수를 믿는 성도가 교회 다니는 성도도 그렇게 귀신이 지배를 받아가지고 귀신이 갖고 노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자기가 인정하고 해결을 하고 노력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결하냐? 자기가 인정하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 받으면 다 없어져요. 이 경우는 그 악한 영이 저의 영적 힘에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지만 영적력이 약한 분들은 상대가 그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에게 와가지고 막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 그 사람은 그 위에 있는 귀신이 제 영권에 눌려가지고 일어난 현상인데, 제가 만약에 영권이 없다 그러면 그런 상태가 하나도 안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역자를 하려고 그러면 성령이 강력한 임재, 자신이 없어요. 성령 충만한 그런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더러운 귀신이 오히려 도도해지고 눈빛이 전보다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느끼는 느낌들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단계에서까지 이르지 못한 사람은 무감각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 자꾸 물어보는 것을 생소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일단 거부감이 있다는 자리를 피하세요. 그리고 성령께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대답도 받지 못하고 질문하는 걸 이를 포기하지 마세요. 누구나 처음은 잘 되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성령께 자꾸 그래서 성령으로 지배받고 인도받고 성령으로 말씀 깨닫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따라가는 사람이 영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관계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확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꾸 물어보고 성령의 감동을 받는 법을 배워야 돼. 자꾸 사람한테 물어보려고 하지 말고 누구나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타고 나면서도 영적 분별력이 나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런 경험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것이고 그 경험을 쌓여가지고 훌륭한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임재를 요청하고 일단 자리를 피하면 평안이 몰려옵니다. 이런 거의 예가 없습니다. 다행히 상대가 악한 영의 지배를 받지 않은 사람인데 자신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감정적 대응이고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건 결코 헛수고가 아닙니다. 철저한 대비가 큰 피해를 막습니다.
악한 영을 가진 사람과 접촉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자기를 정결케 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온몸 기도를 해야 돼요. 복식호흡을 해서. 이런 대적기도 문제를 해결하는 비밀, 가계가 축복한 선포기도문 책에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가계가 축복받는 선포기도문, 대적기도 문제를 해결하는 비밀 책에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그 악한 영으로서 받은 일체의 피해를 거둬주시고 손상된 영을 회복시키고 건강하게 해주실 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본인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보호 안 해줘요. 절대로. 내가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한다고 하나님이 날 보호해 주지 않아요. 내가 일을 해야 돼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꾸 그런 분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우리 자녀를 관리해 주자고 이게 자녀가 이렇게 됐다고. 아니에요. 자녀는 자기가 관리해야 돼요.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강한 영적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성전. 그래서 그 나라 그걸 구하라. 그럼 모든 걸 다 알아. 자기 하늘나라 되어야 귀신이 떠나가는 거야. 그래야 성령으로 분별을 가지고 자기 영을 자기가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요. 그래서 그런 데 가면 나한테 감동을 줘가지고 야, 여기 강력한 귀신이 있다. 그러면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고 그래서 충만해가지고 자기 영을 자기가 보호하는 거예요. 예, 그게 성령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체험하면서 훈련을 강하게 하십니다. 모두 다 성령 은혜 충만 자기 영을 자기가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길러서 항상 어딜 가나 자기 영을 지키고 거룩한 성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희 설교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옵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clears throat> 공유하신 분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여 자기 영을 자기가 지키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가루다인 성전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건강하게 100살까지 건강히 지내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